우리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서 기말고사에는 일 등급을 받아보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 얘들아 안녕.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오늘은 선생님이 군포중앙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분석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 선생님이 너네가 시험 쳤던 시험지를 보고 분석을 열심히 했거든? 진짜 대박이지 않아 얘들아? 우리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서 기말고사에는 일 등급을 받아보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 자, 이번 군포중앙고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교과서 일, 삼과 본문, 수능특강 라이트 삼, 사, 오, 육, 구 강, 십 강의 일 번, 삼 번, 십이 강의 일 번에서 사 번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 자, 바로 시험 총평이랑 학습 전략을 들어가 볼게. 이번 시험의 난이도는 선생님이 생각을 했을 때 객관식, 서술형 모두 중이라고 분석을 해봤어. 왜냐하면 바로 설명을 해줄게. 자, 교과서와 모의고사 출제 비중을 살펴보면 교과서가 사십사 점, 모의고사가 오십육 점으로 좀 비등비등했는데 서술형은 지난번과 동일하게 교과서에서만 출제가 되었더라고. 기존 지문에서 변형된 부분의 난이도는 어렵지가 않았고 내용 이해 문제를 제외하면 주로 어휘나 기본적 수준의 어법 문제로 출제가 되었어. 수일치, 동사와 분사 구분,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구분, 부사 위치, 접속사와 관계대명사 구분 이렇게. 그리고 서술형 단어 순서 배열 문제는 내용 파악, 어법, 작문이 모두 평가되는 만큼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으나 자, 그만큼 자주 보이는 서술 문항이기 때문에 어법 기초를 잘 쌓아두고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 얘들아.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참고해서 대비를 하는 게 좋겠지? 자, 세부 유형 분석 한번 들어가 볼게. 객관식의 경우에는 교과서 여덟 문제, 모의고사 열네 문제로 총 스물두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 자, 주제 세 문제, 내용일치 세 문제, 어휘 세 문제, 어법 세 문제, 순서 세 문제, 내용이해 다섯 문제, 요약 두 문제로 출제가 되었고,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에서 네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일 다시 일 요약 주어진 단어 순서 배열 어형 변형하기, 일 다시 이 내용 이해 우리말로 서술하기, 이 다시 일 주어진 단어 순서 배열 어형 변형하기, 우리말에서 영어, 이 다시 이 내용 이해 우리말 서술하기 이렇게 네 문제가 출제가 되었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까지 군포중앙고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 시험 총평 학습 전략, 세부 유형 분석 이렇게 세 가지를 정리해서 알려줬는데 이 내용 잘 참고해서 이번 기말고사에는 꼭 일 등급을 받아보자. 그럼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있으니까 우리 힘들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자. 그럼 안녕!